그러니까 그 같이 사시면서 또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요? 서로 챙겨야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. 그 시댁 식구들의 어떤 대소사나
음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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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 양가 가족들의 대소사 챙기는 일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. 그죠?
예,
예.
어.
그쵸.
아니 그냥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우리 어머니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결혼기념일은 저는 그냥 모른 척해요. 그리고 원래 축하할 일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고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뭐 우리 제 친정 쪽에서는 별로 결혼기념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.
별로 축하할 일이 아니다. 응, 응.
그냥
음,
음,
생신들 하고 뭐 할머니 그 제사 요거 할머니 할아버지 제사 그날 우린 기독교여가지고 그냥 제사상을 따로 차리진 않았어요.
음,
음,
근데 여기 오니까 우리 여기 애들 아빠 쪽은 우리 어머니는 둘째 며느리라
음.
아,
70이 다 되시도록 안 하시고 큰어머니가 팔순이 되도록 하셨어요. 혼자서. 그럼 이제 다 차려놓으면 이제 우리 어머니가 아이고 형님 <laughs> 고생하셨는데 이걸 우리 기다리시지 왜 벌써 해놓으셨어요? 라고 고정된 멘트가 있죠.
어,
50년을 그 멘트로 늘 그렇게
립 서비스로.
음.
하시고 봉투를 이렇게
음.
좀 우리는 그런 그 저는 결혼할 때부터 되게 제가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날짜 챙기는 거예요.
드렸죠.
난 내 생일도 까먹는데, 예, 그죠.
아, 너무 힘들어, 그거는. <laughs> 너무 힘들어.
그거 너무 힘들어요. 근데 내 생일도 까먹고 심지어 우리 엄마 아빠 생일도 내가 잘 못 챙기는데 그쪽 식구들은 저는 이제 혼자잖아요.
그게 쉽지가 않아.
그러니까 챙겨야 될 게 많지가 않아요. 근데 그쪽은 누나도 둘이나 있죠.
음.
삼촌도 계시죠. 근데 어머니 아버지 다 계시죠. 그 당시에 또 할머니 몇 년, 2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. 할머니도 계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갑자기 순식간에 온 그 많은 식구들의 이 생일부터 생일만 해도 막 쫙 들어오는데 아, 이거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이제 암묵적으로 물론 표면상으로 보이기에는 내가 어머님 뭐 생신 축하드려요 이렇게 전화를 하는 것처럼 보여야 하나 내가 어떻게 니네 식구들까지 이렇게 챙기냐 갑자기. 그래서 신랑과 암묵적으로 그런 거예요. 니네 집 대소사는 네가 챙기고 우리 집 대소사는 내가 챙기겠다. 이렇게 우린 셀프 효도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.
아,
음,
그렇게 했는데 내가 그때 아차한 거지. 윤종 식구는 그거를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챙겨본 적이 없는 거예요.
어머, 어떻게.
<laughs> 본인은
<laughs> 본인은 그냥 가족들 누나 생일인지도 모르고 식구들이 밥 먹자 이러면 누구 생일인가 보다 가서 밥 먹고 이런 것만 했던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 자기는 더더군다나 못 챙기지.
음.
그래서 처음엔 내가 막 오빠한테 뭐라고 한 거죠. 그 못 챙기는 거에 대해서 막 뭐라고 했는데 했더니 그 다음에 이제 오빠가 자기 가족들 톡에다가 저를 초대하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누구 생일인데 모여서 밥 먹을까 이렇게 뜨니까 자기는 어차피 못 챙기는 거야.
아,
결국은 지금도. 근데 그거를 내가 던져가지고 내가 저기 됐지. 내 발등을 찍은 거지. 우리 엄마 아빠 생일을 내가 챙기고 있는 거야, 결국. 우리 엄마 아빠 생일을 내가 챙기고 그쪽 생일은 또 그쪽이 챙기고 이렇게 어차피 거기서 보고.
같이 챙기고. 아니 근데 결혼했다고 해서 안 챙기던 걸 챙기는 것도 진짜 웃기긴 하다.
근데 어른들은 그걸 바라시지.
그죠? 그러니까 왜 결혼만 하면은 왜 안 챙김을 받지 않았던 거를 왜 받고 싶어 하실까?
근데 아, 우리가 저기 우리가 몇 회차에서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그 얘기 했잖아요. 예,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여자가 시집을 온다. 호적을 파서 간다 하잖아요. 이미 이 집 사람이 아니라 저 집 귀신이 된 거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받들어서 그 집 식구들 생일이나 대소사를 내가 다 챙겨야 되는 의무를 지닌 사람이 된 거예요.
저 이거 여쭤보고 싶은데 며느리가 생겼잖아요.
예.
거기도 그러면 시어머니 생신은 막 며느리가 이렇게 막 챙기고.
예, 저희 며느리는 챙겨줘요.
원래 아드님이 잘 챙기셨었어요?
아들은 어리니까 일단은 그 대학교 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저기 결혼을 한 거니까 그때는 안 챙겼죠. 엄마 생일 그냥 생일인가 보다 하고 엄마 케이크 싸갖고 와서 촛불 끄자 이 정도였는데 며느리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같이 살 때도 같이 미역국도 끓여주고 근데 지금 분가해서 살다 보니까 제 생일날이라고 누가 챙겨줄 사람이 없으니까 어머니 이거 조그맣게 이렇게 해왔어요 하면서 이렇게 미역국하고 갈비하고 해서
음, 음.
오,
아들을 통해서 보내왔더라고요. 예, 예.
그건 되게 좀 이게 전제가 조금 다르다. 집안에 아무도 안 챙기는 <laughs> 생일을 누군가가 챙겨준다는 거 자체가 사실,
아니, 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그때는
아니 그게 대물림이 되는 거지. 원래 그
원래 딸은 없으세요?
딸 어디요?
언니네 딸
아, 제 딸?
어머님이? 예.
있지.
아, 제 딸 있죠.
아, 그쵸.
응, 제 이남 일녀니까 딸 있죠.
음,
근데
저희는 아들이 그 따위인데 딸들이 엄청 잘 챙기거든요. 이렇게 어머님 생일을.
그러면 되지 않나?
그럼
그러니까 그래도 되는데 내 아들한테 평생 안 받아보셨는데 결혼하고 나면 좀 서운할 것 같은 거야. 서운하실 것 같은 거야, 아마.
좀 미안해. 그러니까 좀 미안한 마음이 있더라고요. 내 아들한테는 못 받아봤는데 얘가 참 이렇게 처음에는 제가 아 하면서 이렇게 아 살래살래 흔들었어요. 근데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계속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니까 얘도 나랑 똑같이 이 집 며느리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걔가 요만큼 해주면은 저도 이제 같이 생일날 해줘야 되는데 요번 생일에는 못 챙겼어요.
음,
제가 정신이 너무 없다 보니까.
음, 그쵸.
응. 근데 직접 안 오고 아들을 통해서 그렇게 생일이라고 잊어버리지 않고 챙기는 것만도 나는 너무 고맙더라고요.
아무래도. 음,
처음에는 아 이 생일을 떠나서 뭐가 이제 며느리가 조금 뭐가 어땠을 때 아유, 예전에 나는 이러지 않았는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.
음.
이제 혼자 말을 생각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우리 딸한테 아, 예전에 엄마는 이러지 않았는데 언니는 이러더라 그랬더니 엄마 시어머니 노릇하지 말라고
<laughs> 요새 딸들이 막 그런다?
응, 내가 시집 가서 그런 일을 겪었을 때 어떻게 했느냐고 엄마 그런 옛날식으로 시어머니 노릇하지 말라고 저를 오히려 막 윽박지르더라고요. 그래서 아차 나도 우리 어머니하고 똑같이 되겠구나 해서 순간 당황했어요.
음.
그때는.
그렇죠.
그러니까요.
어.
<laughs> 응,
저희는 심지어 어머니가 그냥, 그러니까 워낙 대소사를 맏며느리고 대소사를 늘 챙기시는 분이니까 식구 하나가 더 늘었잖아요.
음, 음, 음.
근데 마침 또 내가 그 큰형님이랑 생일이 똑같아요.
어,
음.
그러니까 챙기기가 되게 외울 게 없는 거야.
음,
그냥 며느리 거 하나 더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꼬박꼬박 나는 막 챙김을 받아요.
음,
음.
근데 그러면 내가 이제 그만큼을 이제 꼬박꼬박 챙겨드려야 되는데 못 챙겨드리니까 그게 더 나한테는 막 부담으로 오는 거예요. 그런 게.
그치.
그래 제발 나는 아들이 스스로 셀프 효도 좀 했으면 좋겠어. 너무.
근데 그니까 나도 그 지점에서는 그런 게 있어.
아니, 받잖아. 시어머니가 그러면 좀 챙겨주시는 거잖아요.
아 그러니까 그 지점에서 너무 나는 부담스럽다니까.
아니 그러니까 저도
부담스럽다고?
음,
안 해주셨으면 좋겠어.
아 내가 못하니까. 내가 못하니까.
<laughs> 맞아.
어.
내가 그렇게 원래 이렇게 챙기고 이런 걸 잘 못하니까 받으면서 미안한 거예요.
어.
어차피 내가 이거 잘 못할 것 같은데 아 그냥 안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음,
막 이런 게 생기는
뭐 돈을 좀 많이
음,
거죠.
주세요?
아니요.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
그러면 뭐 좀 괜찮은 선물을 보내오시는 거예요, 막? 택배가 오나요?
아니 용돈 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는데.
그래도 그래도 기억을 해주시는
음,
그럼 전화 한번
거잖아요.
그럼.
하세요.
아 그게 잘 안 되는데.
아니 어느 날 나는 진짜 나는 내 생일도 기억 못하면 내 애들 생일도 진짜 못 챙기거든요.
<laughs> 아 너무
저는 애들 생일도 못 챙길 동안 막 살다가 어 오늘 며칠이야?
어.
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잖아요. 막 바쁠 때는.
맞아요.
예, 근데 다른 생일은 그냥 지나가도 아 미안해 하면 되는데 시어머니나 시아버지 생일을 그렇게 놓치면은 막 막 어떡하지? 막 이렇게 어쩔 줄을 몰라 하게 되는 거예요. 내가 스스로.
근데 나는 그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왜 꼭 여자는 시댁에 와갖고 시집 와갖고 저러면 시댁 어른들을 다 챙겨야 되고 우리 친정에는 전혀 챙겨주는 사람이 없잖아요.
음.
그러면 남편이 챙기는 것도 아니고, 응.
그러니까요. 제 말이 결국은 제가 다 챙기는데.
그 그러니까 시어머니 생신 다가오면은 괜히 아, 뭐 해야 되나 반찬은 뭐 해야 되지 이러는데 막상 친정엄마 생일에는 진짜 전화 한 통화도 못 할 때가 있어요.
그렇지.
바빠가지고.
맞아요.
그렇다고 신랑이 그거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.
음.
저희는 가지도 못하는데.
가지도 못하죠.
음,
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는 생신이 같은 날 하세요.
어,
하루 차이. 그래서 그냥 같은 날 엎쳐서.
아, 되게 좋네요.
음.
제사 엎치듯이 <laughs> 생일도 이렇게 엎치는구나.
제사도 없고 생신도 없고 그냥.
어.
하루가 끝나는 날과 하루가 시작되는 날에 딱 파츠가는 거지.
그 우리 언니, 우리 올케, 우리 언니나 내 동생 내 처는 참 편할 것 같아요.
음,
뭐 전통적인 어떤 차례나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음식 안 하거든요. 우리가 먹을 것만 하거든요.
그들의 입장이 되기 전엔 또 몰라요.
맞아요.
그럴까요?
예.
우리도 먹을 것만 하거든요. <laughs> 우리 집도 먹을 것만 하는데도 그게 참
음.
며느리가 하지 않아요.
불편해요. 어?
그건 누가 해요?
저도 우리도 제가 하지 않아요. 그런데 참 불편해요.
그렇지만 그게 실제로 어떻게 되느냐보다 계속 신경 써야 되는 게 항상 있는 거죠.
예, 맞아요.
그렇지.
이게 어디 누구 생일이고 언제는 뭐고 그래놓고 남편을 시키더라도 시켜서 실제로 행동은 남편이 하더라도 계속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계속 있긴 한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이.
나는 그 정도면 되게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나의 소위 말하는 시집살이라고 하는 건 정말 나한테 현실적으로 되게 많은 것이 떨어져요. 나는 그 제사 음식을, 제사는 이제 우리 큰어머니가 팔순이 되면서 나 이제 더 이상 늙어서 못하겠다. 받을 사람 없으면 그냥 교회 가서 예배나 드리고 말자.
아우,
오.
이렇게 하셨는데 명절 음식은 다 해야 되는 거예요.
좋지.
그리고 제사는 그냥 이렇게 가서 알아서 이제 이렇게 우리 애들 아빠가 그냥 큰 집 가고 이걸로 끝나는데 명절에 대한 음식 부담은 다 저한테 왔어요. 여기서 바리바리 해가지고 한 차를 다 싣고 먼저 애들 아빠하고 그 손녀 손주들이 이렇게 다 타고 가면 제 차는 음식차가 하나 가득 해가지고 가는 거예요. 우리가 먹을 건데 이제 그만하자고 얘기를 해도 큰어머니가 선언을 하셨어요. 큰어머니네 식구들은 다 대만 가 있거든요. 며느리랑.
음.
자연스럽게 명절 얘기로 넘어가 보면.
그러니까 나는 벌써 두 번째, 둘째 집에 첫 며느리인데 나한테 다 그게 온 거죠. 대를 물려가지고.
이렇게 자연스럽게 명절 얘기로 이렇게 넘어가 보면 근데 솔직히 이 먹을 건 안 해요.
음,
우리 집은 우리 먹을 것만 해요라고 얘기하지만 언니 결국
그렇죠.
예.
한 차야.
친척들이 오고 그러면 우리만 먹지 않아요.
<laughs> 맞아.
사람들 오고.
음.
근데 사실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해 보면 나도 우리 집 가서 그냥 편하게 명절 살고 싶지 않아요?
맞죠. <laughs>
그쵸?
명절 각자 가자고?
예. 예.
음.
저는 좀 그런 게 좀 있어.
그럼 애들은 어떻게 해서 보낼까?
뭐 하나씩 들고 가든 막 번갈아 데려가든. 그러니까 제가 한번 그 시도를 해본 적이 있어요. 예, 추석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. 근데 처음에 결혼할 때 우리가 약속을 했던 건 뭐였냐면 제가 혼자거든요. 형제가 없어요.
어.
그러니까 엄마 아빠만 계시니까 명절 때 더 그렇잖아.
그렇지. 그러면 더 심하지.
그래서 뭐 설에 여기 시댁에서 그 제사를 지냈으면 그다음 추석에는 우리 집을 먼저 간다.
오.
그게 이쪽도 더 좋은 게 이쪽도 이제 누나들이 제사 각자 집에서 지내고 여기 모이는 거야. 그러면 우리 집에 갔다가 누나들 모였을 때 같이 모여서 놀면 훨씬 좋으니까 그게 훨씬 더 실용적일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그렇게 나눴다? 그렇게 나눠서 첫 설은 이제 거기서 지내고 추석 때 우리 집을 간 거야.
음.
우리 집이 발칵 뒤집혔어요. 나는 딸 자식 그렇게 경우 없이 안 키웠다며. 우리 아빠가.
엄마 아빠가.
우리 엄마 아빠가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어떻게 며느리가 결혼을 해가지고 거기 제사도 안 모시고 올 수가 있냐 이러면서 난리가 난 거야.
아이고.
아니 나는 자식 아니냐고, 나도 우리 집 제사 왜 내가 못하냐고, 나도 자식 아니냐고. 근데 그때 너무 서운한 거야 내 마음이. 근데 그렇게 한번 우리 엄마가 너무 질색팔색을 하고 나니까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속 했으면 사실 우리는 그렇게 명절을 지냈을 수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거에 내가 빈정이 상해버린 거야 또 어린 마음에.
음.
<laughs> 아 너무 너무 서운하고 너무 서운하고 도대체 나를 뭘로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아 안 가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제 그냥 명절을 여기서 계속 지내거든요.
아, 빈정상하지. 음.
근데 아무리 우리는 편하게 명절 해요 이렇게 하지만 그렇게 친하지 않은 막 이렇게 손님들이 오는 그런 명절이 사실 그들한테는 친척이고 그들한테는 어렸을 때 보던 식구들이고 반가운 사람들이지만 나는 그렇지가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.
음.
그러면 사실 명절 자리는 일을 하든 안 하든 나한테는 불편할 수밖에 없어 사실은. 그렇게 편한 자리는 아니에요.
너도 이제 한 가족이 됐으니 친해져라라고 하면 그래도
그거는 시간이 필요한 거지. 그거는 시간이 필요한 거지. 갑자기 친해질 수는 없잖아.
이렇게 친정 식구들과 그 아주 그냥 기본적인 그것만 다 일 끝내고 나중에 잠깐 찾아가서 오는 정도로 이렇게 하면 나중에 어느 때쯤 되면 명절이나 이런 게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그 친정보다는 그냥 시댁이랑 여기서의 내 자리나 위치가 훨씬 편안해질 때가 있어요.
그게 워낙 저기가 안
그거는
이제
되니까.
근데
안 해 버릇하고 안 가 버릇하고 그리고
그건 이제 익숙해진 결과죠.
그렇지. 익숙해진
아,
그렇죠.
결과죠.
아.
음,
익숙해지는 과정에는 어쨌든 힘들 수밖에 없고 불편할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런 경우들이 있다면 아 얘가 왜 이렇게 숫기가 없냐는 둥 뭐 아니면 아 좀 애가 차가워
음, 음.
음,
냉랭해 뭐 그 집 며느리는 살가운 맛이 없어 이런 얘기들이 막 있잖아요.
맞아. 응, 응.
아, 이거 이제 거기에서의 평가인가요? 그 댁에서의?
네, 그렇죠.
그러니까
어, 어,
뭐.
이게 그 명절날 시댁 식구들이랑 딱 모였을 때 며느리의 역할은 일단 그 가족이 아니었던 상태로 들어온 거니까 살가워야 되고 먼저 다가와야 되고 거기서 좀 이렇게 친해지려고 하는 노력을 먼저 해야 되는 어떤 그 역할이 요구가 되는 거죠.
음, 그렇지. 음, 막 노력을 그냥 막, 어, 배운 적 없는데 막 하잖아요.
그래야지, 예, 그래야 된다.
근데 나는 생겨먹길 그렇게 생겨먹질 않았거든.
음,
너무 힘들었었고.
엄마 아빠가 정말 잘 길러놓으신 거네, 진짜. 그치요? <laughs> 정말. 어디 가서든, 꿋꿋하게.
네, 그런 걸로. 네.
그래서 이게 명절날 좀 어쨌든 새로운 시도를 해봤는데 오히려 부모님 때문에 그 새로운 시도가 깨졌던 경험이 있으신 거네요.
예. 아니 그래서 그게 2차로 더 불편해졌다니까요. 우리 어머님은 또 내가 부모님 혼자 계시는 걸 아니까 우리 어머님은 또 그게 또 미안하신 거야.
그렇지.
어,
그러면 제사 끝나자마자 막 부랴부랴 우리를 막 이렇게 떠밀어. 야, 가라 빨리 밥 숟가락 놨으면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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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
이건 우리 알아, 자기가.
<laughs>
막 설거지도 하지 마라 가라 막 이렇게 해. 그러면 나는 또 그 고지고대 네 이러고 일어나서 <laughs> 그럼 애들 짐 챙겨 부랴부랴 집에 갔다?
가야지.
그럼 엄마가 또 설거지는 하고 왔니 물어봐.
어.
그러면 아니? 이러면 우리 엄마가 또 막 이러면 혼나고 뭐 이런.
아, 여기는 좀 여긴 많이 많이 꼬였네요.
너무 빨리 온 게 수상스러워. <laughs> 어, 안 되겠네.
<laughs> 앞뒤가.
엄마 아빠가 안 도와줘서 그냥 전통적인 삶을 살아야 될까요?
아, 그러니까 근데 또 제가 그렇게 생겨먹지 못해서 이게 가부장의 폐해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
이게 그 가부장적 시스템을 깨는데 사실은 젊은 세대들도 중요하지만 그 부모님들도 그냥 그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 꼭 있으신 거네요.
음.
그게 단순히 뭐 한쪽이 무조건 바뀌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네.